한국의 프로축구 경기장 가운데 최고로 꼽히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대팍이라고 불리는 대구은행파크입니다. 대구의 자랑일 뿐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계의 명물이 되고 있는데요. 하창훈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경기장 중 하나로 꼽히는 대구은행파크 대팍입니다. 경기 때마다 전매특허 응원인 쿵쿵골이 대팍을 달아오르게 하는 축구계의 명물로 꼽히고 있습니다.
사실 원정 팬이긴 하지만 봤을 때 뭔가 이런 분위기 자체가 다른 데보다는 많이 업되는 분위기라서 네, 다른 구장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.
대팍이 개장한 건 지난 이천십구 년. 사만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다른 경기장과 달리 만 이천 석의 아담한 규모로 개장했습니다. 하지만 경기장 안은 초대형 경기장보다 웅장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바로 알루미늄 패널 때문인데 쿵쿵 울리는 알루미늄 패널 굉음은 선수와 관중들을 흥분시키고 최고의 몰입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칠 미터에 불과한 관중석과 그라운드까지의 거리는 선수와 팬들이 소통할 수 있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.
어, 실감이 너무 나서 선수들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같이 호흡해서 너무너무 즐겁습니다.
긍정적인 효과도 많아지고 있습니다. 개장 시즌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좌석 점유율을 기록했고 올해도 주말엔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때문인지 중위권을 다투던 팀 성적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.
경기가 끝나고 나면 이제 경기장에 다 쓰러져서 있을 정도로 열심히 뛰는 모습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고.
변화된 경기장에 팬들의 성원, 그리고 선수들의 열정까지 더해진 대팍은 이제 대구의 자랑을 넘어 K리그 문화를 선도하는 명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JIBS 하창훈입니다.